後ろ行ってる。
ブリムよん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내가 찾아주지.
ごめん、はちじゅうごめん。ミトついた。
실망. 궁극기 준비 완료.
サイト中ジェット入ってる。
내 땅에서 내 법대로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ごめんなさい。
ナイストライ。
수비팀 승리.
식도는 도둑놈들이 돌아왔군. 오히려 좋아. 나한테 다 계획이 있거든.
에이.
완벽.
어, 요.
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깨끗하게.
아, 아 A mid mid부터 왔다.
내 저기 있어.
처치했어. 모두 색출하자. 하나 찾았고.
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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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, 페 오른쪽
재장전 중.
나와 나와 나와.
숨어 있다. 오른쪽
나 링크, 나 링크. 나 링크.
나와라.
What? What?
굉장하지?
야, 오메나 거의 연막 깔아. 여기 연막 깔아. 여기 연막 깔아. 그렇지.
준비 중.
어, 오멘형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쪘다고 말했어요. 쪘다고 말했어요. 가자. 야, Sheriff one tap.
빼지 못.
늑, 늑돌이부터 보내봐.
한 명 남았.
늑돌이, 늑돌이. 늑돌이 보내, 늑돌이.
피 없어, 피 없어.
늑돌이.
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사풀 사풀.
뺑, 뺑.
사냥 시간이야.
알? 알?
정찰병이 당했어.
뺑, 뺑, 뺑.
난 날린다. 시야 차단.
나이스! 가야.
클럿.
와, 역전! 와.
아,
뭐야, 뭐야! 일로 와!
한놈 처치.
아이 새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죽여! 제트 여기.
오딘이다. 어. 잠시만. 오딘 뒤져서다.
Oh my god, H.
아 뒤자. 다 저쪽 저쪽이다.
하나 발견.
다 뒤졌어.
괜찮아.
야, 오딘 들어와서 다 뒤졌다 진짜.
그렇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자! 바로 무기 바꾸고.
오 뭐야.
잡아라!
충전이 필요해.
나이스!
야, 빨리 풀어, 빨리 풀어. <laughs> 야, 개새끼야.
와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뺑, 뺑.
개개 개개 개 개새끼.
아! 오버, 오버, 오버!
그렇지!
니 오퍼, 니 오퍼, 니 오퍼 챙겨!
네.
나라 뺑!
나중에 나중에 되면 오인 줄 알아.
야, 이 개새끼야!
나 나중에 되면.
아이씨, 내 눈!
아, 빨리 스파 소래. 에이, 어떻게 소래?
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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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. 어, 잠깐만, 좀 재밌는 거 생각남.
다 떨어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공격팀 승리.
레이나 형 친추 받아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A에서 적들 발견. 적 약.
꾸르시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적 처치 완료. A의 스파이크다. 기다. A에서 적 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저런.
똑똑해봐라.
와이프 육십, 칠십칠. 나이스 샷.
잘 가.
충전이 필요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바이.
개피입니다.
공간 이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나이스. 수고하셨습니다.
공격팀 승리.
완전 난장판이잖아.